글알TV 가족 여러분, 우리는 이제 정호승 작가가 지은 산문집 내 인생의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를 한 꼭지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풀을 베는 사람은 들판의 끝을 보지 않는다. 풀을 베는 사람은 들판의 끝을 보지 않는다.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눌까 합니다. 풀을 베던 사람이 일어나 들판의 끝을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풀을 벨 힘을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아이고, 아직도 저렇게 많이 남았나? 아니면 아직 요것밖에 못했나? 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하기 싫어지거나 더 힘들어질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풀 베던 낫을 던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내가 풀을 베고 있다면 풀 베는 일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 많은 걸 언제 다 베느냐, 왜 내게 이 일이 주어졌느냐, 정말 하기 싫다 등의 생각을 하지 말고 오직 풀을 베는 일에만 몰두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고 생각보다 빨리 끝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베어야 할 풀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려고 일어나 들판의 끝을 바라봅니다. 그럴 때마다 아, 벌써 많이 베었구나 하고 생각하지 않고 너무 많이 남았구나 생각하고 스스로 힘듦을 자초합니다. 그것은 현재를 잃고 미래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미래는 보고 싶다고 볼 수 있는 세계가 아닙니다. 과거는 구체성을 지닌 유형의 존재이지만 미래는 구체성이 없는 무형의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미래가 현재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미래가 희망적 존재일 때는 현재를 살리지만 미래가 절망적 존재일 때는 현재를 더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그러나 미래가 어떠한 존재가 되느냐 하는 것은 미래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현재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가 미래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에만 관심과 열정을 쏟으라는 것입니다. 지금 걸레질을 하고 있으면 걸레질만 생각하고 지금 풀을 베고 있으면 풀 베는 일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을 때는 유튜브 찍는 것만 생각해야겠지요. 제 어린 시절엔 달걀 하나를 한우만큼 귀하게 여겨 대부분 집에서 닭을 키웠습니다. 저의 집도 뒷마당에 닭장을 만들어 닭 열댓 마리를 키웠는데 닭이 알을 품고 있을 땐 이리저리 알을 몇 번 굴릴 때만 움직일 뿐 죽은 듯이 고요했습니다. 만약 알을 품은 닭이 알을 품고 있다는 현재에 충실하지 않고 둥우리를 들락거린다면 알은 결코 부화될 수 없습니다. 암탉은 알을 품은 때 오직 품고 있는 알과 태어날 생명에만 집중합니다. 나도 알을 품은 암탉처럼 현재에 충실해야 합니다. 꽃과 열매를 동시에 얻을 수 없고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만날 수 없습니다. 꽃을 바라볼 땐 꽃의 아름다움만 바라보아야지 꽃의 열매까지 바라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꽃의 아름다움마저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내 삶이 충만하고 아름다워지려면 꽃을 보고 꽃의 아름다움만 생각하듯이 현재의 내 삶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내 삶의 충만한 아름다움은 내일이라는 보이지 않는 문을 열면 보이는 게 아니라 바로 오늘 현재의 문을 열면 보입니다. 비록 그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그 순간만이 고통을 용해시켜 줍니다. 과거나 미래는 결코 고통을 용해시켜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서에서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고 합니다. 아무리 지금 이 순간이 삶이 칼날 위를 걷는 것 같다 하더라도 그 칼날 위에 현존해야만 살 수 있습니다. 베트남의 구엔 반 투안 추기경은 베트남이 공산화되자 13년 동안이나 감옥에서 살았습니다. 13년 중 9년 동안은 창문도 없는 감옥에 격리된 채 독방 생활을 했습니다. 바닥에서 버섯이 올라오고 벌레가 들끓는 곳에서 그는 어떻게 그 모진 감옥살이를 견뎌낼 수 있었을까요? 단순히 신앙의 힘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신앙 가운데서 미래보다 현재를 보는 마음의 눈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감옥에 있던 어느 날 공동체에 편지를 쓰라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그는 달력 뒤편에 편지를 써서 감옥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그 편지가 지금 지금 이 순간을 살며라는 한 권의 책으로 나와 있습니다. 진솔하게 매일을 살아가십시오. 매 순간을 내 생의 마지막으로 여기고 소중히 살아가십시오. 기다리지 않으리라. 지금 이 순간을 사랑으로 채우며 살리라. 이는 구엔 반 투안 추기경이 그 편지를 통해 전한 가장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기다리지 않으리라. 지금 이 순간을 사랑으로 채우며 살리라. 참 좋은 말이네요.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살며 사랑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시작하고 마칠 수 있는 비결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교수가 학생들에게 질문했습니다. 만약 살 날이 하루만 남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게 될 것 같습니까? 아니, 사흘밖에 살지 못한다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학생들은 각자 자신의 계획을 말했습니다. 저는 작년에 싸워 멀어진 친구에게 사과를 하겠습니다.
저는 부모님과 여행을 가겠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고백하겠습니다. 그때 교수가 말했습니다. 지금 실천하세요. 우리의 삶은 매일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영원할 수 있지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순간입니다. 내 인생의 수없이 많은 오늘 또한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오늘입니다. 교황 바오로 6세는 자신의 죽음에 대한 사유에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이 첫 순간이고 마지막 순간이며 유일한 순간이라고 말합니다. 해인사 대장경판 전 기둥 주련에는 원각도량 하처라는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깨달음의 도량, 즉 행복한 세상은 어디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맞은편 기둥 주련에는 현금 생사 즉시라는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지금 생사가 있는 이곳, 내가 발 디디고 서 있는 이곳입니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또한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